조급한 마음에 저가에 매도하고 최고점에 사서 넘어지는 것이다. 삼원 금천 비록. 우시다가 삼원 금천 비록에 남긴 것은 시장을 관통하는 시세의 원리뿐만이 아니었다. 그는 시세의 원리를 파악해도 시장에서 직접 사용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다고 보았다. 아는 것을 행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 그것은 무엇일까? 바로 위에서 말했듯 인간의 마음, 감정이다. 그래서 성공적인 투자를 하려면 마음을 다스릴 줄 알아야 한다. 우선은 조급함을 경계해야 한다. 시장의 호재나 악재에 너무 민감하게 움직이면 손실을 입게 된다. 시세의 움직임에 따라 마음도 같이 움직여 조급해지고 그러다 보면 충동매매와 뇌동매매를 하게 되기 때문이다. 주식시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충동매매의 특징은 주가가 오를 때 사고 내릴 때 파는 것이다. 투자자가 쫓기지 말아야 할 것이 두 가지 있다. 바로 자금과 시간이다. 이 둘은 사실상 긴밀한 관계가 있다. 자금의 여유가 없으면 항상 조급하게 되고 쫓기게 된다. 자금이 부족한 상태에서 투자를 하면 회복할 시간을 기다릴 수가 없게 되고 결국 손실이 계속되는 악순환이 반복된다. 여유. 이런 매매 습관에서 벗어나야 한다. 투자하기에 앞서 여유를 가지고 시장이 지금 어떤 국면인지 살펴보라는 뜻이다. 지금 나는 어디에 서 있는지 항상 묻고 또 물어야 한다. 너무 재촉하면 무릎에서 매도하고 머리에서 매수하는 우를 범하게 된다. 시장은 언제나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새로운 국면을 만들어낸다. 매매에는 항상 기회가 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눈앞의 변동에 달려든다. 결과는 뻔하다. 손실을 입고 발을 동동 구르며 분하게 생각한다. 서두르면 손해만 볼 뿐이라는 점을 잊지 말자.